무용전공자인 김영숙 씨가 한양대 공공정책대학원 교수가 된 뒤 정부로부터 따낸 첫 연구 과제는 289억 원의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름하여 비대면 정서장애 예방관리 플랫폼 기술개발 사업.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의 행동 특성과 뇌신호 등을 수집한 뒤 인공지능을 통해 분석한 다음 환자 특성에 맞는 맞춤형 디지털 치료법을 제시하는 사업입니다. 의학과 컴퓨터공학에 대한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데 관련 학위와 연구 실적이 없는 김영숙 교수가 해당 사업을 딴 것입니다. 그럼 과연 연구자 선정을 평가했던 위원들은 김영숙 교수를 어떻게 판단했을까? 최장끝판 팀은 평가위원 대부분이 김영숙 교수의 비전문성을 크게 문제 삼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은 2021년에 9명의 선정평가위원을 위촉해 해당 사업에 지원한 2개 팀을 심사했습니다. 이들은 마땅한 연구팀이 없자 사업 재공고를 제안하기까지 했습니다.
이거는 좀 그 주제 자체가 필요하긴 한데 무용 전공하신 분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냐라는 게 대다수의 의견이었죠. 주 연구 책임자가 너무 조금 좀 못 믿어가지고 우리는 뭐 가능하면 이제 재공고내 선정을 하거나 아니면 굳이 줘야 된다면 아니 뭐 A팀 B팀인데 뭐 A팀은 장점이 그러니까 단점이 좀 있고 B팀은 B팀 나름대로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으니까 만약에 올해 이게 뭐 선정이 안 되고 무산되면 내년으로 가면 그 연구비 자체가 없어질 것 같다 이렇게 우려가 되면 뭐 반반씩 주는 것도 나쁘지 않나 이런 이야기까지 했는데 결국은 이제 한 팀이 무조건 돼야 된다라고 뭐 하신 거죠.
특히 김영숙 교수가 제시한 연구 계획에 대해서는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성과물이 289억 원이라는 대형 프로젝트에 맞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비 삭감을 우려한 연구재단은 연구팀 선정을 강요했고 위원들은 김영숙 교수가 책임연구원으로서 자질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네이버와 삼성의료원 등이 함께 참여한다는 이유로 김 교수팀을 선정했습니다.
팀이 좋았죠. 근데 연구 내용이라는 것 자체가 뭐 그래서 그 포장을 자기들이 하더라도 우리가 보면 알잖아요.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뭐 그 비디오 게임 같은 거 만들어서 그걸 학생들이 따라하면 이제 그게 정신건강 좋아진다는데 그런 거는 사실은 뭐 한 1, 2억이면 되는데 그걸 뭐 200억이나 너무 황당한 거잖아요. 근데 그쪽에 있는 PM이 그냥 그 한 팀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주장을 한 거고, 그래서 뭐 심사위원마다 아마 뭐 판단을 어떻게 했는지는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뭐 그래도 뭐 팀이 워낙 A팀이 좋으니까요. 뭐 A팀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줬겠죠. 그러니까 차이는 얼마 안 났을 거예요.
부실 선정보다 더 큰 문제는 관리 감독을 해야 할 연구재단이 김영숙 교수를 감싸고 돌았다는 것입니다. 김 교수는 연구 중간평가에서 저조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평가위원들이 연구비 삭감 조치를 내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연구재단은 연구비를 증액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런 특혜는 김영숙이 R&D 카르텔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근데 이제 연구재단에서 약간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약간의 부탁 아닌 부탁은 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이거를 점수를 더 줘야 된다고 들고 왔거든요. <laughs> 우리는 아니 이거 1년 동안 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우리 연구비 뭐해서 한 30% 깎아야 된다 했는데 자기들은 오히려 한 50% 증액을 해가지고 들고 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연구재단에서 약간 우리한테 약간 그래도 시간이 좀 더 남았으니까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냐 하면서 이제 해가지고, 왜냐면 다들 황당했죠 그때도. 그래서 이거는 깎여야 되는데 왜 점수가 연구비가 증액됐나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말을 못 하더라고요. 왜 증액됐는지. 근데 이제 그게 아마 김형숙 교수가 갑자기 뭐죠? 윤석열 정권에서 무슨 대통령 자문 무슨 뭐죠?
예, 디플정이요.
예, AI 거기에 들어왔다면서요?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
한국연구재단은 국회가 수차례 김영숙 교수 과제에 대한 평가서 원문 공개를 요구했지만 끝내 거부했습니다. 이제 연구재단은 김영숙 교수 앞에 왜 작아질 수밖에 없었는지 해명해야 할 차례입니다. 굿모닝 충청 최영규 기자입니다.
네, 리포트 잘 봤습니다. 이 리포트 보니까 한국연구재단이 그동안 왜 그렇게 자기들이 평가 내역을 공개하지 않았는지, 정보 공개에 왜 이렇게 소극적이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희 최장끝판 팀하고 그리고 김문수 의원실이라고 해서 지난 8월에 그렇게 김영숙 교수가 어떻게 해서 연구 과제를 선정하게 됐는지 그 선정에 대한 내막을 알기 위해서 원본 자료를 요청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원본 자료는 절대 보여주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요약본만 보내왔는데 그 뒤에도 수차례 저희들이 요구를 했거든요. 근데 심지어 국정감사 기간에서도 원본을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최민희 과방위원장도 연구재단에 원본을 가져오지 않으면 지금 사업비를 전액 삭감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연구재단에서는 아직까지도 가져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실 그 요약본까지는 입수해서 봤는데 그것만 갖고는 이게 뭐 어떻다는 건지 알 수가 없었었죠.
예. 예.
예.
그 요약본을 보면 그 이제 선정위원들이 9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 9분이 뭐 이제 얘기를 총괄 회의를 하면서 이제 쭉 얘기를 했을 텐데 그 요약본에는 단 두 줄만 적혀 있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그 다음에 장점으로 얘기한 거 하나, 그리고 단점으로 얘기한 거 하나, 이렇게 두 줄만 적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아무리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서 방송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미처 이제 방송물을 못 만들었었는데, 이때 선정을 하신 그 선정위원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멘트가 어떤 맥락에서 나왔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예. 당시 이게 2021년도에 289억짜리 R&D 이 규모로는 굉장히 큰 규모 아닙니까?
엄청나죠.
300억 원에 가까운데.
예.
그런데 그때 딱 두 팀만 응모를 했고 결국 김형숙 교수팀이 최종적으로 사업자로 선정이 됩니다.
예.
예.
근데 이 김형숙 교수 팀이 선정이 된 건 이제 이 거대 사업인데 두 팀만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사실 안에 보면은 이제 예산에 대한 비율이 있는데 매칭 비율이 289억 원, 전체가 9억 원인데 140억이 국비로 됐고, 또 그리고 149억 원이 이제 민간 기업, 이제 대학이라든가 민간 기업이 매칭 펀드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연구 과제들 보면 매칭 비율이 한 20%에서 30%까지밖에 이게 작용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쉽게 이제 대학들도 이제 접근을 할 수 있고 그런 건데, 이 부분은 거의 이제 50%, 5대 5로 이제 매칭 비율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높았고, 그래서 이제 접근하려고 하는 기업들도 적었을 뿐만 아니라 함께 했던 그 두 팀의 이게 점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수가 아주 1점도 채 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근소했죠. 예.
예. 그래서 김형숙 교수팀 같은 경우는 80.43점을 맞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B팀 같은 경우는 79.75, 뭐 1점이 채 되지 않았는데, 이게 박빙을 보였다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김형숙 교수팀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 클라우드, 그리고 서울대학병원, 그리고 또 삼성의료원처럼 이렇게 그 팀 구성이 굉장히 화려했답니다.
네.
근데 팀은 화려했는데도 불구하고 내용을 보면 상당히 부실해서 좋은 점수를 주기가 어려웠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최영규 기자가 취재한 내용을 보면 사실 무용 전공을 한 사람이 289억 원짜리 이런 대형 R&D 프로젝트를 과연 맡아서 할 수 있느냐. 당시 한국연구재단의 심사위원, 평가위원들도 상당한 의구심을 나타냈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재단 측에서 김형숙 교수를 좀 선정해달라는 그런 어떤 분위기, 뉘앙스, 예, 꼭 이쪽을 좀 몰아달라는 이런 증언이 지금 나온 겁니다.
네. 예.